시원하고 달콤한 과즙이 매력적인 수박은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국민 과일입니다. 하지만 수박은 재배할 때 엎드려 작업하는 일이 많아 허리나 무릎 관절을 자주 쓰기 때문에 농업인들이 관절염, 허리 통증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이에 농촌진흥청에서는 줄기를 위로 유인해 서서 작업할 수 있는 수박 수직 재배 기술을 개발해 농가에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엎드려 일하지 않아도 돼 노동 강도는 반으로 줄고 단위 면적당 생산성은 2배로 늘릴 수 있는 중소과종 수박 수직 재배 기술 지금 공개합니다. 일반 수박 재배는 비닐하우스 1000제곱미터당 660에서 770포기를 심어 수박의 모든 줄기가 지면 위에 기어 자라게 하며 포기당 한 개를 착과시키는 재배 방법인데요. 중소과종 수박 수직 재배 기술은 재식주수를 두세 배 정도 많이 심어 한 줄기는 지면 위에서 기어 자라게 하고 한 줄기는 그물망을 설치해 수직으로 유인해 열매가 달리게 하는 방법입니다. 이 수직 재배 기술은 단위 면적당 수량을 두세 배 높일 수 있는 재배 방법으로 중소과종 재배에 많이 보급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중소과종 수박 재배 시 품종의 선택은 재배하는 것 못지않게 중요한데요. 4에서 5kg 이하 크기에 품질이 우수하며 착과가 잘 되고 소비자의 기호성이 높은 품종을 선택합니다. 일반적으로 파종은 아주 심는 날로부터 역으로 계산하며 접목은 수박 파종 후 7, 8일쯤에 실시하는데요. 봄에 재배할 때는 수박을 파종 기준으로 하면 육묘 일수는 30일에서 40일 정도입니다. 아주 심기 10일에서 20일 전에 밑거름, 석회 및 퇴비를 넣고 경운을 합니다. 밑거름은 토양 검정 후 기준량을 시용하고 퇴비는 수박 재배에 있어서 품질을 향상하는 큰 요인으로 작용하므로 가능한 많이 시용합니다.
중소과종 일반 평면 재배에서는 6에서 7m 폭의 비닐하우스에 2개의 이랑을 만들어 포기 사이를 30에서 40cm로 해 포기당 두 줄기를 유인해 포기당 한 과씩 열매를 달게 하는데요. 수직 재배에서는 일반 평면 재배와는 달리 제곱미터당 심는 포기 수를 늘려 고밀도로 심습니다. 따라서 6에서 7m 폭의 비닐하우스에 3개의 이랑을 만들어 포기 사이를 20cm로 하고 포기당 두 줄기를 유인해 한 과를 착과시킵니다. 아주 심기는 본잎이 4-5매 정도 됐을 때 하는데요. 하루 전에 미리 심을 땅에 물을 충분히 주고 일정한 간격으로 심을 자리에 구멍을 뚫어 놓습니다. 수박은 심을 때 아주 깊게 심으면 묻힌 줄기로부터 덩굴 쪼김병, 덩굴 마름병 등의 병이 옮아 피해가 심하므로 가능하면 얕게 심습니다. 아주 심기는 아침 저녁이나 바람이 불지 않는 날에 하는데요. 작업할 때는 이랑 가장자리로부터 약 30에서 40cm 정도 안쪽에 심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수박은 두 줄기를 유인해 재배하기 때문에 한 줄기는 수직으로 올려 수박이 달리면 수박 받침 장치를 설치할 공간을 확보하고 한 줄기는 나머지 이랑 공간에서 한 방향으로 자랄 수 있게 공간을 마련하기 위해서입니다. 아주 심기가 끝나면 모종에 물을 충분히 주고 이후 일주일간은 뿌리가 깊이 내리도록 물주기를 중단합니다. 아주 심기 후 2주가 지나면 마디마다 겨순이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이 겨순이 바로 수박을 키울 아들 줄기 후보들입니다. 이 시기에 주 줄기의 생장점을 잘라주고 세력이 강한 아들 줄기 2개를 남긴 다음 나머지 줄기들은 모두 제거합니다. 아들 줄기가 80에서 100cm 정도 자라면 수박 줄기를 수직으로 유인하기 위해 일반 원예작물 재배용 플라스틱 그물을 온실의 지붕 파이프에 고정해 지상부까지 내려줍니다. 이때 수박 두 줄기를 유인해 수박이 달리지 않는 한 줄기는 지면에 평면으로 자라게 하고 수박이 달리는 다른 한 줄기는 플라스틱 집게를 이용해 그물망에 수직으로 유인합니다.
이 방법은 한 줄기를 공중으로 유인하는 것으로 곁가지가 많으면 서로 얽혀 작업과 관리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열매가 달리기 전에 착과 마디 아래 곁가지는 모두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박이 열린 후 주먹만하게 자라면 수박 받침대를 설치하고 수박은 받침대에 올려주는데요. 수박 받침대는 접이식 낚시의자 형태를 기본으로 다리 높이는 70에서 100cm이며 1.5에서 2m의 하우스 파이프를 차례로 이어 끼워 단단히 고정해줍니다. 수박 받침 파이프에 원형의 플라스틱 과실 받침대를 끼우고 과실을 위에 안착시켜 재배합니다. 이때 어린 과실은 상처가 나기 쉽기 때문에 받침대에 올릴 때 주의해야 합니다. 기존의 수직 재배 장치는 수박 받침대를 한 번 설치하면 반영구적으로 고정식 시설 하우스에서만 사용할 수 있었는데요. 새로운 수직 재배 장치는 수박 받침대 설치와 철거가 쉬워 고정식 또는 이동식 시설 하우스에서도 모두 사용이 가능하고 시설비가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수박은 한 줄기에 수꽃과 암꽃이 따로 피는 식물로 암꽃이 핀 마디에서 한두 마디 아래에 수꽃이 동시에 개화하는데요. 수직 재배를 위해서는 2번 암꽃이나 3번 암꽃에 착과시킵니다. 수정 작업은 맑은 날 이른 아침에 인공 수분을 하거나 화분 매개 곤충인 꿀벌을 이용하는데요. 지면 위에서 자라는 줄기에 달린 수박은 어릴 때 제거하고 수직으로 자라는 줄기에 달린 수박은 착과된 것을 확인하면 한 과만 남기고 모두 제거합니다. 수박 재배 때 착과기의 초세는 착과율과 밀접한 관계가 있어 초세가 강하면 착과율이 떨어지는데요. 수박 초세 진단은 개화 당일 암꽃으로부터 줄기 끝까지 길이로 판단하는데 줄기 길이가 60cm 이상이면 강하고 30cm 이하이면 초세가 약해 30에서 60cm 정도가 알맞습니다. 착과 후 20일에서 35일 사이에는 수박 열매가 커지는 시기로 특별한 관리가 필요한데요. 식물이 광합성을 잘해서 새로 자라는 잎, 줄기, 열매, 뿌리로 탄수화물이 잘 이동 저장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수박 열매는 95%가 수분이기 때문에 과실이 커지는 시기에는 물이 부족하지 않게 충분히 해주고 불필요한 곁순은 제거해 두 줄기에 50에서 60개의 건강한 잎이 충분히 공간을 확보할 수 있도록 관리합니다. 착과 후에는 주간과 야간의 온도 차이가 15도씨 이상 나지 않게 관리하는 것이 좋지만 봄, 가을에는 일교차가 커서 쉽지는 않은데요. 광합성 최적 온도는 25에서 30도씨, 야간 온도는 16에서 20도씨 정도로 가능한 이에 맞출 수 있도록 온도 관리를 해줍니다. 과실이 커지는 시기에 식물은 다량 원소들을 많이 필요로 해 웃거름을 주는데요. 기존의 평면 재배와 같은 방법으로 웃거름을 주거나 물 비료를 희석해서 1, 2주에 한 번씩 공급해줍니다. 과실 비대기에는 충분히 관수하고 비대가 완료되면 10에서 15일 정도 익는 기간이 있어 이 기간에는 당도를 높이기 위해 관수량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수박의 성숙일수는 개화부터 적산 온도가 800에서 1000도씨 정도로 소과종은 착과 후 30일에서 37일, 대과종은 45일에서 50일 기준으로 수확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확할 때는 수박을 두들겨 보거나 수박의 곁껍질의 선명도 등을 관찰해 먼저 세네 과 정도를 수확해 숙도를 확인한 다음 나머지 과실을 수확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수확 작업은 가급적 과실 내의 온도가 올라가기 전인 오전 중에 하고 그늘진 곳에 두었다가 시장에 출하하는 것이 신선도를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최근 1인 가구 증가로 인해 중소과종 수박의 수요가 늘어나면서 수직 재배 기술의 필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는데요. 노동 강도는 줄이고 단위 면적당 생산량은 더하는 중소과종 수박 수직 재배 기술, 지금 현장에 도입해 보세요.